사순절 오늘 하루 묵상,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성령의 열매 여덟 번째 시간, 바로 온유, 사랑으로 이루는 겸손의 시간입니다. 성령의 열매인 온유는 자기를 절제하고 타인을 아가페적으로 수용하는 거룩함입니다. 세상은 힘과 경쟁을 강조하지만 온유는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죠. 온유는 타인을 참 사랑으로 부드럽고 겸손하게 대하는 태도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약함이 아니라 힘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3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시편의 시인은 이처럼 주의 온유함이 자신을 크게 하셨다고 고백하죠. 또한 우리는 온유의 가치를 잃어버리기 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과 비판, 그리고 공격적인 습성은 이웃사랑을 방해합니다. 성령의 온유는 이러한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타인을 대하게 합니다. 모세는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는 평을 받았죠. 그의 온유는 철저히 하나님께 의탁하는 삶에서 비롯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바로 잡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온유를 또한 예수님에게 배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온유는 그의 사역 전반에 걸쳐 드러났으며 우리에게 완전한 본이 됩니다. 또한 지혜자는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교만과 강압적인 태도를 내려놓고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다하여 정말 타인을 너그럽게 대해야 합니다. 시편 37편 11절에 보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 사순절의 기간에 우리 내면의 강팍함을 회개하고 또 온유한 마음을 품고 그 온유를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을 부드럽고 겸손하게 대하며 용납과 사랑으로 그들을 세우는 실천을 시작하십시오. 온유의 모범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을 따라 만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며 온유로 살아가는, 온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한양제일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